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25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죽음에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그렇습니다. 사명을 다 마친 사무엘이 죽은 이후에 다윗이 바란 광야로 내려간 이유는 자신의 인간적인 보호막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이 바란 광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방황하던 곳이었습니다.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3,000마리요 염소가 1,000마리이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그렇습니다. 나발이라는 이름은 문자적으로 평평한, 맛없는이라는 뜻인데 어리석은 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의 원래 이름이 아니라 사람들이 그의 어리석음으로 말미암아 붙인 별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는 부자였으며 갈렙의 후손이었지만은 갈렙의 덕은 상속받지 못했습니다. 나발은 자신의 재물을 즐기다가 죽어가는 일종의 구두쇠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비가일이란 히브리어로 아비를 기쁘게 하는 자라는 뜻인데 기쁨을 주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녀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녀의 총명함과 아름다움은 다윗과 비견될 만한 것이었음을 오늘 말씀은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 함을 광야에서 들은지라. 다윗이 이에 소년 10명을 보내며 그 소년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갈멜에 올라가 나발에게 이르러 내 이름으로 그에게 문안하고 그 부하게 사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평강하라. 네 집도 평강하라. 네 소유의 모든 것도 평강하라.
네게 양털 깎는 자들이 있다 함을 이제 내가 들었노라. 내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나 우리가 그들을 해하지 아니하였고 그들이 갈멜에 있는 동안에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나니 내 소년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내게 말하리라. 그런즉 내 소년들이 내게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좋은 날에 왔은즉 내 손에 있는 대로 내 종들과 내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하라. 그렇습니다. 양털을 깎을 때에는 보통 친절하게 손님을 대접하는 것이 통례였습니다. 왜냐하면 양의 털을 깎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고용했을 뿐만 아니라 가나안 지역에서 고가로 매매되는 양털을 얻는 즐거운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때 다윗이 나발에게 보호한 대가를 요구하는 것은 물론 좋은 날 같이 나누자라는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의 학자들은 다윗의 행동을 좋게 여기지 않습니다. 적어도 이 순간에서만큼은 목축업자들을 위협해서 돈이나 뜯어내는 불량배와 다를 바 없는 그런 사람이 되어 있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다윗의 소년들이 가서 다윗의 이름으로 이 모든 말을 나발에게 말하기를 마치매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이에 다윗의 소년들이 돌아서 자기 길로 행하여 돌아와 이 모든 말을 그에게 전하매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 하니 각기 칼을 차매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400명가량은 데리고 올라가고 200명은 소유물 곁에 있게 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나발은 결코 다윗의 요청을 들어줄 수 없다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조롱했습니다. 그가 다윗을 알지 못했을 리가 없었을 텐데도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라고 하면서 사울로부터 도망쳐 나온 다윗을 조롱했던 것입니다. 이에 다윗이 분개해서 400명의 군사를 이끌고 나발을 치러 나서게 됩니다.
여기서 학자들은 우리가 성화되지 않은 권력의 실체를 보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 같은 사람도 권력을 가지고 지금 폭력으로 퇴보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을 죽이지 않고 돌려보냄으로써 일생의 최고의 영적인 승리를 거둔 다윗이 바로 그 다음 순간에 이렇게 망가지는 모습을 통해서 영적인 승리 이후에 적절한 훈련과 후속책이 없으면 망가질 수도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광야에서 전령들을 보냈거늘 주인이 그들을 모욕하였나이다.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습니다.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알아 생각하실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음이니이다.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그랬습니다. 다윗이 나발을 치러 나가는 순간 나발의 집에서는 일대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한 종이 아비가일에게 그날 있었던 일을 보고하고 후환이 두렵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하인은 전적으로 다윗이 옳고 주인 나발이 잘못된 것으로 보고하고 있는데 이것은 나발의 몰락을 예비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두쇠 같은 나발, 또 영적으로 승리한 이후에 또 퇴보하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되겠고, 구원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루어 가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됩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실수하지 않고 퇴보하지 않도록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온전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량한 사람 나발과 또 영적인 승리를 거둔 이후에 불량배와 같이 성화되지 않은 권력을 행사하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모두는 다 연약한 인간이고 완전한 존재가 아직 아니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도와주셔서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저희도 나태해지지 않도록, 영적으로 퇴보해지지 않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나발처럼 불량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재물을 가지고 선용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올 하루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